이번 시간엔 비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름에 비가 많이 내리죠. 비입니다. 한자를 파자 분석해보면, 분리해보면 두루잡이죠. 두루두루 이런 얘기죠. 전부란 뜻을 의미하고 있고요. 물수발입니다. 물수가 있고 물수변이 있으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편의상 물수발이라고 발음합니다. 내용은 뜻은 똑같이 물을 의미하죠. 두루두루 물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가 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비우자가 되겠습니다. 두루잡, 물수발, 두루두루 주변에 전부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비가 오매 틀림이 없다. 비우가 되겠습니다. 비우.